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며 한 번쯤은 고민해 보았을 방법, 그리고 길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오래된 철학서 한 구절에서 비롯됩니다. 중국의 철학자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길은 걸어 다녔기 때문에 만들어진다. 장자 제물론. 이 한 문장은 단순한 은유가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 놓을 수 있는 통찰입니다. 그렇다면 장자는 어째서 이런 말을 남겼을까요? 그리고 길이 만들어진다는 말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전해주는 걸까요? 동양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 가운데 하나가 바로 도입니다. 도란 글자 그대로는 길을 뜻하지만 단순한 길이 아닙니다. 무언가를 행하는 방법 혹은 어딘가에 이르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방법과도 비슷한 말이지요. 사람들은 언제나 그 방법을 알고 싶어 합니다. 돈을 잘 버는 방법, 사랑을 지키는 방법, 행복하게 사는 방법, 혹은 직장에서 성공하는 방법 말입니다. 우리는 늘 무엇이 옳은 길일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를 묻습니다. 그런데 이 길, 곧 도는 과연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처음부터 존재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만들어가는 것일까요? 서양의 철학은 오랫동안 진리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에서 출발했습니다. 진리를 찾는 일이 곧 철학의 핵심이었지요. 그런데 동양 철학에서는 진리 대신 도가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그만큼 도는 삶의 궁극적인 의미, 즉 인간이 살아가는 이유와도 맞닿아 있는 개념이었습니다. 먼저 노자의 생각을 살펴볼까요? 노자는 도덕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도는 하나를 낳고 하나는 둘을 낳고 둘은 셋을 낳고 셋은 만물을 낳는다. 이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도는 세상 모든 존재의 근원이며 모든 것은 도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도가 먼저 있고 만물이 그 다음에 생겨났다는 것이지요. 노자는 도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절대적인 원리로 이해했습니다. 따라서 세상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그 근원이 되는 도를 깨달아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도는 모든 것에 앞서 존재하는 보이지 않는 법칙이며 우리는 그 법칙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장자는 조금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장자 제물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도는 걸어 다녔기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다. 사물은 그렇게 불렀기 때문에 그렇게 구분된 것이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장자는 도가 세상에 먼저 존재하는 절대적 원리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도는 인간의 행위, 즉 우리가 걸어감으로써 생겨나는 흔적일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그의 말처럼 길은 애초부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엔 아무도 걷지 않은 들판이었지요. 그런데 누군가가 처음 그 위를 걸었습니다. 그가 걸어간 자리에 희미한 흔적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그 흔적을 따라 걸었습니다. 그렇게 한 걸음, 두 걸음이 쌓이면서 그 흔적은 점점 더 분명해졌습니다. 이윽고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자 그 자리는 길이 되었습니다. 장자는 바로 이 과정을 도의 본질로 본 것입니다. 즉, 도란 원래부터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인간의 걸음, 행동, 경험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노자와 장자의 주장은 단순한 철학의 차이를 넘어 삶을 대하는 태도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노자의 길을 믿는 사람은 이미 누군가가 닦아놓은 길을 찾아 그 길을 따라 걸어갑니다. 그 길은 안전하고 효율적입니다. 실패의 위험도 적지요. 반면 장자의 길을 따르는 사람은 아무도 가지 않은 곳을 향해 스스로 길을 만듭니다. 때로는 힘들고 위험합니다. 그러나 그 길에서 얻는 성취감은 훨씬 더 크고 그 길은 온전히 자신의 길이 됩니다. 어느 쪽이 옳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어떤 태도로 인생을 살아갈지를 묻는 깊은 질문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해진 길이 없다는 사실은 때로는 두렵게 느껴집니다. 방법이 없다면 나는 무엇을 해야 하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지요. 하지만 장자가 말하는 길은 걸어 다녔기 때문에 만들어진다는 말은 결코 절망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오히려 무한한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정해진 방법이 없다는 것은 아무 방법도 없다는 뜻이 아니라 모든 방법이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의 방식을 그대로 따라 하기보다 자신만의 방식을 만들어야 합니다. 남이 닦아 놓은 길을 걷는 대신 나의 생각과 나의 발걸음으로 새로운 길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시인 이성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방법을 가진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 사랑에도 공식은 없습니다. 누군가의 연애 방식을 흉내내는 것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언제나 새로워야 하고 그때마다 다른 방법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직장에서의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의 성공 방정식을 그대로 따라 해서는 결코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성공의 도는 각자의 삶의 맥락 속에서 새롭게 만들어져야 합니다. 때로는 실패하고 돌아서야 할 때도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갑니다. 결국 도란 걸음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길을 만들고 그 길이 곧 나의 삶이 됩니다. 이미 만들어진 길을 걷는 사람은 안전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길을 걷는 사람은 세상을 바꿉니다. 이 세상에 처음부터 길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가 그 길을 걸었기 때문에 그 흔적이 쌓여 길이 되었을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걷는 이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이 닦아 놓은 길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길일 때 비로소 그것은 나의 도가 됩니다. 길은 걸어 다녔기 때문에 만들어진다. 장자의 이 한마디는 우리에게 삶의 태도를 묻는 질문이자 자유와 창조의 선언입니다. 우리는 도를 찾는 존재가 아니라 도를 만드는 존재입니다. 이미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길을 따르기보다 내가 걸어가며 길을 만들 때 그 길은 비로소 나의 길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묵묵히 걸어야 합니다. 아직 아무도 걷지 않은 그 길 위를 우리의 발걸음으로 하나의 돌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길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걸어가야 그곳이 길이 됩니다.